네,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어, 누가복음 삼 장입니다. 누가복음 삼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팔 절인데요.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 그 다음에 예, 삼십팔 절, 예, 그렇게 읽도록 하겠습니다. 어, 누가복음 삼 장 이십일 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성이 다 세례를 받을새 예수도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에 하늘이 열리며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의 위에 강림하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가르치심을 시작하실 때에 삼십 세쯤 되어 되시니라. 사람들이 아는 대로는 요셉의 아들이니 요셉의 위는 헬리요. 넘어가세요. 삼십칠 절부터 보겠습니다. 그 위는 므두셀라요, 그 위는 에녹이요, 그 위는 야렛이요, 그 위는 마할랄렐이요, 그 위는 가이난이요, 그 위는 에노스요, 그 위는 셋이요, 그 위는 아담이요, 그 위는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예, 암송 구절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십팔 절 말씀 같이 암송합니다. 시작. 내 눈을 열어서 주의 율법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하소서. 아멘. 다시 한번 시편 백십구 편 십팔 절 시작. 내 눈을 열어서 주의 율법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하소서. 아멘. 예, 말씀 묵상하면서 늘 말씀의 은혜가 충만하게 임하기를 바랍니다. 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앞에 머리 숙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저희들 섰습니다. 우리에게 말씀 들려주시고 그 말씀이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려지게 하시고 그 말씀 속에 있는 하나님의 놀라운 생명과 능력까지 온전히 체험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말씀 붙들고 결단하며 살아갈 때마다 하나님 내내 약속하신 것처럼 우리를 붙드시는 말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 지난주의 말씀을 보면 세례 요한이 회개의 세례를 베푸시며 또 회개에 합당한, 합당한 열매를 맺으며 살아야 한다고 선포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은 백성들이 바라고 기다리던 그 그리스도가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면서 자기보다 능력 많으신 이가 오시는데 자신은 그의, 그분의 신발끈을 풀기에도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존재다. 비교 대상이 안 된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그러면서 자신은 물로 세례를 베풀고 있지만 그분은, 오시는 그분은 바로 성령과 불로 세례를 베푸실 분이고, 그리고 그분은 흥하여야 하겠고 자기 자신은 쇠하여야 할 것이다. 이렇게 선포를 하십니다. 그러면서 계속해서 사람들의 잘못을 지적을 하죠. 책망을 하죠. 그런데 권세가 있다고 해서 넘어가지 않습니다. 헤롯 왕을 향하여서도 그의 잘못을 지적하면서 책망을 하기 시작하죠. 그러자 헤롯 왕이 이 세례 요한을 잡아서 옥에 가두어 버립니다. 그래서 누가복음에서는 이제 세례 요한이 사라지게 되어지죠. 그리고 난 다음에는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시면서 예수님께서 이제 등장하십니다. 요한의 세례는 회개의 세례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받으실 필요가 없으시죠. 그런데도 왜 받으셨느냐? 바로 모든 사람들의 죄를 짊어진 그런 바로 그 의미에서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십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원래 사건의 시간적인 순서는 바로 예수님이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그 다음에 요한이 붙잡혀서 감옥에 갇히는 요게 순서가 맞는 것이죠. 뭐 갇히지 않아야지 세례를 베푸는 거니까요. 그런데 이 누가복음을 기록하는 누가는 이 역사적으로 실제 일어났던 이 사건을 시간의 순서를 약간 바꾸어서 기록을 해주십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요 오늘 이 말씀이죠. 그래서 세례 요한이 말씀 증거하며 책망하고 선포하자 헤롯 왕이 요한을 감옥에 가두어 버리죠. 그리고 나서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신데 감옥에 갇혀 있는데 세례를 받을 수는 없잖아요, 요한에게. 그러니까 요거를 시간의 순서를 바꾸어서 이렇게 증, 증거를 하는데, 그렇게 하는 이유가 뭐냐면 바로 그거죠. 요한은, 세례 요한은 쇠하여 가고 예수님은 등장하여 흥하여 갈 것이다. 이런 모습을, 구도를 보여주려고 일부러 사건을 약간 이렇게 시간 순서를 바꾸어서 기록을 하고 있는 것을 보여주게 됩니다. 자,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이제 등장하시면서 예수님께서 등장하셔서 그럼 뭘 하실 것인가, 이걸 선언적으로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에 놀라운 초자연적인 기적이 세 가지가 나타나게 되죠.
첫 번째는 하늘이 열립니다. 성경에서 보면 이 하늘이 열린다라는 것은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이 등장하시는 이런 모습을 주로 보여주시는 것이 하늘이 열린다라는 표현으로 말씀해 주십니다. 새 시대가 시작됨을 보여주시는 것이고 하나님의 놀라운 사명이 임하는 것을 보여줄 때에 하늘이 열린다라는 표현을 많이 쓰십니다. 스데반 집사님이 돌에 맞아 순교하시기 직전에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보니 하늘이 열리고 하늘 보좌가 보이고 그 보좌 옆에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서 계시는 모습이 보여지기, 보여지지 않습니까? 이런 신비한 모습들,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는 것들을 보여줄 때 하늘이 열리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또 이사야서 육 장에 보면 이사야 선지자가 사명으로 부르심을 받을 때 그때에 이사야가 본즉, 그리고 그 본문에는 하늘이 열린다라는 표현은 없습니다만 이사야가 본즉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신 모습이 보였다는 얘기죠. 그 말은 하늘이 열렸다는 얘기죠. 그리고 옷자락이 성전에 가득했고 스랍들이 그 보좌에 앉으신 분들을 모셔 서 있는 모습들을 보게 되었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바로 그곳에서 사명을 부여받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내가 누구를 보낼꼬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자 이사야가 대답합니다. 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늘이 열릴 때에 하나님의 사명이 임하게 되어지는 여러 모습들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때문에 오늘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실 때에 하늘이 열렸다. 바로 하나님의 아들임을 선포하는 것이고요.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임을 보여줄 뿐만 아니라 메시아로서 구원 사역이 시작됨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모습으로서 하늘이 열렸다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예수님 위에 강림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성령이 비둘기 모양은 아닙니다. 성령께서는 형체가 없으십니다. 그런데 바로 비둘기 같은 형체로 강림하셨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이죠. 놀라운 능력이 임하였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메시아로서 구원 사역을 감당하는데 거기에 걸맞는 능력으로 덧입혀 주셨다라는 예, 그런 모습인 것이죠. 그리고 떠나가지 않고 계속해서 예수님께 임하여 계십니다.
구약에서도 사명을 감당할 주의 종들에게 하나님이 영이 임하였다라는 것들을 종종 우리가 읽어보게 되어집니다. 때문에 바로 예수님이 이제 그 구원 사역을 감당할 때에 감당할 수 있는 주의 하나님의 능력으로 성령께서 임하셨다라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또 이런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노아의 방주에서 홍수가 그치고 마지막에 비둘기를 보내죠. 이 모습 속에서 우리가 뭘 보냐면은 이제는 심판이 멈추고 바로 하나님의 새 시대가 시작됐음을 보여주는 그런 모습으로 노아 방주에서 비둘기가 날아가는 모습을 보여주죠. 예, 그런 의미로 봤을 때 비둘기 모양의 형체로 그렇게 성령께서 임하셨다. 이 말은 하나님의 새로운 시대가 임하였다 라는 것들을 보여주는 예, 그런 모습으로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 기적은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라는 음성이 들려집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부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바로 사명을 완수하는 그러한 종으로서 선언해 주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이 말씀은 바로 시편 이 편 칠 절의 말씀과 그 다음에 이사야서 사십이 장 일 절의 말씀을 인용하여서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구약의 말씀, 약속의 말씀을 인용함으로써 구약의 언약을 완성하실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지금 선포하고 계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세례받으시고 세례받으시고 그때에 놀라운 기적이 세 가지가 임함으로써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선포하시고요. 새 시대가 이 아들로서 열리게 됨을 선포하시는 것이고요. 이 아들은 메시아로서 그리스도로서 구원 사역을 완성하실 분이시다라는 것을 선포해 주시는 그런 놀라운 사건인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이곳에서 삼위일체 하나님이 모두 등장하고 계십니다. 성자 하나님이 세례받으시고 기도하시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성령 하나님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임하셨고요. 성부 하나님께서 음성으로서 너는 내 아들이다 선포하시는 그 모습으로 나타나시면서 바로 삼위일체 하나님이 모두 등장하셔서 하나님 나라가 새롭게 시작되어지고 하나님의 구원 사역이 이 아들로부터 지금 시작되며 완성되어질 것이라는 것을 선포해주는 역사적인 우주적인 사건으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이고 바로 구원 사역을 이루실 분이 바로 이 예수님이시다라는 것을 선포해 주고 계십니다.
자, 그런데 그것을 선포하는 기, 초자연적인 기적으로 선포해 주심과 동시에 이제 족보가 나오죠. 이 족보를 통하여서도 이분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다라는 것을 증명해 주고 계시다는 얘기입니다. 먼저 이 족보는 복음서의 두 군데에서 나옵니다. 마태복음과 이 누가복음 여기에서 나오는 것이죠. 그런데 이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의 족보를 비교하면 그 의미가 더 한층 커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마태복음에서는 족보가 나올 때 아브라함부터 시작합니다. 아브라함의 자손이란 얘기죠. 그리고 다윗의 자손으로 이렇게 얘기한 것은 유대인들을 향하여서 바로 유대인들에게 약속하셨고 언약하셨던 바로 그 자손으로, 그 아들로서 예수님이 오셨다라는 것을 선포하는 말씀인 것이고요. 누가복음은 다릅니다. 예수님부터 시작해서 바로 요셉의 아들, 누구의 아들, 누구의 아들 쭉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어디까지 올라가냐면은 다윗을 거치고 아브라함도 거치고 그리고 최초의 인류인 아담까지도 넘어서서 모든 인류의 아버지인 하나님에게까지 올라가게 되는 겁니다. 그로 인해서 뭐라고요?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메시아, 그 그리스도는 유대인들에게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모든 인류에게 구원을 베푸실 바로 구, 그런 구원자가 되시는 분이시라고 이 족보를 통해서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복음에서는 그래서 특별히 다윗에게서 멈추지 않습니다. 아브라함에게서도 어떤 멘트가 나오지 않습니다. 그냥 아브라함의 아들입니다. 그냥 다윗의 아들입니다. 그리고 계속 올라가서 아담의 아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로 소개하고 있더란 얘기입니다. 예수님의 세례를 받으실 때도 초자연적인 기적을 통하여서 바로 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요 구원 사역을 감당하실 메시아 그리스도이심을 선포하셨고, 족보를 통하여서도 처음에 시작할 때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사람들이 아는 대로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무슨 얘기냐면 예수님이 사람들은 요셉의 아들로 알고 있더란 얘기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는 대로는, 사람들은 예수님이 요셉의 아들로 그렇게 다들 알고 있는 것이죠. 그럼 사람들이 알고 있는 바대로 한번 그렇게도 한번 따져보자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그 족보를 쭉 이어가게 되어지는데, 바로 요셉의 족보를 통해서 올라가고 올라가다 보면 결국은 아담을 통과해서 하나님께까지 이르러서 하나님의 아들이다라는 것들을 증명하고 선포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로 인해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감당할 메시아 그리스도이심을 선포하고 증명하는 것으로 이 족보를 가지고 말씀해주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세례시에는 하나님의 아들로서 선포하셨고 족보를 통하여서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정체를 확인해주고 계시다는 얘기입니다. 이로 인해서 하나님의 첫째 아담은 실패했지만 하나님의 둘째 아담, 즉 마지막 아담이신 예수님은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이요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받은 바로 그 아들이라 선포하십니다. 무엇을 통해서요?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온전하게 이루어 드림으로써 바로 그 아들로서 사역이 시작된다라고 선포해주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십이 절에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너는 내가 너를 기뻐한다 라고 선언하셨고요. 족보에서는 예수님은 그 위는 요셉이요 그 위는 이렇게 있는데요. 원래 의미는 그렇게 표현이 안 됩니다. 어떻게 나오냐면 예수님은 요셉의 아들이요 이렇게 표현됩니다. 계속해서 그렇게 됩니다. 셋은 아담의 아들이요 아담은 하나님의 아들이요 예, 이렇게 표현이 된 겁니다. 그럼으로써 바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다라는 것을 선언해 주십니다. 근데 이것은 족보뿐만 아니라 문맥상으로도 그렇게 또 선언해 주십니다. 예수님의 세례가 나오죠. 예수님의 족보가 나오죠. 그 다음 말씀이 예수님이 시험 받으심이 나옵니다. 예수님이 세례받을 때 하나님의 아들이라 선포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족보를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임을 증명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세례받을 때에 사탄이 이렇게 얘기를 하죠. 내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하면서 계속해서 그렇게 시험을 합니다. 결국엔 첫 번째 아담처럼 시험에 넘어가지 않습니다. 둘째 아담으로서, 즉 마지막 아담으로서 사탄이 제시한 방법으로 하나님의 아들임을 드러내지 않습니다. 거기에 넘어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기뻐하신 방법으로 하나님의 아들로서 구원 사역을 완성해내실 분이심을 증명해 내고 있는 사건이 연결해 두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로 인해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새 시대를 열어가실 것이다 라고 선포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그 구원 사역을 완성해서 이루어 가실 하나님의 사랑하시는 아들임을 그렇게 증명해 주시고 선포해 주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 모두 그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예수님이 메시아, 즉 그리스도로서 우리의 구원 사역을 완성해 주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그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세상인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주셨고 그것을 믿고 받아들이는 우리들에게는 하나님 나라 백성 삼아 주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주님의 은혜를 받아 누리면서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넉넉하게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한 가지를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도 승리할 수 있습니다. 구원 사역을 완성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를 더 보여주십니다. 승리의 비결을 보여주시는 것이죠. 그것이 뭐냐면 예수님께서 다른 복음서에서 나오지 않고 누가복음에서만 기록하는 말씀입니다. 그게 뭐냐면 예수님께서 세례, 세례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세례 받으시고 다른 복음서에서는 세례 받으시고 올라오실 때에 막 이렇게 성령이 임하시고 말씀이 임하시고 이렇게 기록되는데 누가복음에서만 특별하게 강조하면서 기도하는 것이 뭐냐, 말씀해 주신 거 뭐냐면 바로 기도하실 때 이 말씀을 주십니다. 세례 받으시고 기도하실 받으실 때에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임하시고 하늘의 음성이 들려서 초자연적인 기적들을 통하여서 선포해 주고 계시더라는 얘기입니다. 뿐만 아니라 족보가 다 기록되고 난 다음에 사 장 일 절을 보게 되어지면 예수님이 시험 받으시기 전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이런 말씀을 주십니다. 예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족보란 이 족보의 기록은 나중에 누가가 기록한 거고요. 세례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 놀라운 초자연적인 기적이 막 임하였지 않습니까? 그때 그것이 그 사건이 세례받는 사건과 연결이 된 것이 사 장 일 장으로 바로 가는 걸, 바로 가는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성령의 충만함을 입은 상황에서 사탄이 끌고 가서 사십 일 동안 시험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그 시험에 첫째 아담처럼 넘어지지 않습니다. 바로 둘째 아담으로서, 마지막 아담으로서 넉넉하게 승리하게 되어지죠. 사탄이 제시하는 방법, 이 세상 사람들이 제시하는 그 방법, 그 방법에 넘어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그 방법으로, 마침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방법으로, 그 방법으로 승리해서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완성해 가시는 모습을 보여주고 계시는 것이죠.
사탄의 시험이 있었지만 사탄의 방법이 아니라, 인간적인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 사탄의 시험을 이겨내셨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방법으로 결국엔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온전하게 이루어내시면서 하나님의 승리를 우리에게 가져다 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승리하신 방법이 뭐라고요? 바로 말씀 붙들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성령의 임하심을 받음으로 이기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많이 경험해 볼 것입니다. 우리가 많이 노력하지만 우리가 여전히 무너지는 모습들을 많이 발견하게 될 겁니다. 그러나 성령 충만할 때, 은혜가 충만할 때, 그때는 우리가 여러 가지 유혹들이 올 때, 여러 가지 시험들이 올 때 이기는 것들이 많은, 많이 경험되는 것들을 체험하실 것입니다. 언제요? 성령 충만할 때요. 성령으로 인해서 은혜가 내 속에서 충만할 때, 주님께서 여러 가지 시험 가운데서도 이겨나가는 것들이 우리에게 많게 체험되게 해주셨던 것들을 여러분들도 느끼셨을 것입니다. 언제요? 말씀 붙들고 기도할 때 성령께서 충만하게 임하여 주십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의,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도 실제 이겨나가시는 방법일 뿐만 아니라 우리들에게도 보여주시는 바로 승리의 비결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한번 구원받았고 한번 은혜 받았다고 해서 이것이 계속해서 지속되는 것은 아니란 얘기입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끊임없이 성령의 도우심을 받으면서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그러면 그것을 이루어가는 방법이 뭐냐면 말씀 붙들고 기도할 때에 성령께서 임하실 것이고 성령께서 충만하게 역사해 주실 것이고 성령의 도와주심으로 넉넉하게 이겨나갈 수 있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 말씀 붙들고 하나님 앞에 날마다 날마다 기도해 나아감으로써 성령님께서 충만하게 역사해 주셔서 나를 붙들어 주시고 나를 인도해 주셔서 온갖 시험에도 이겨나갈 수 있게 해주시는 은혜를 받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께서 또 주신 사명도 온전하게 감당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뭐 해야 된다고요? 딱 한 가지입니다. 말씀 붙들고 기도해 나가는 겁니다. 한 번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순간순간마다 우리가 말씀 붙들고 기도하며 나아감으로 성령의 충만함을 입으셔서 성령 하나님의 도와주심으로, 왜냐하면 우리가 예수님의 시험을 이제 다음 시간에 보겠지만 시험 받을 때 성령께서 도우시더라 이런 말씀을 하시죠.
성령께서 도와주실 때에 우리가 여러 가지 온갖 시험들에서도 더 많이 이겨나갈 수 있을 것이고요. 우리에게 주신 여러 가지 사명들을 온전히 하나님의 기뻐하신 방법으로 감당해 내드리며 하나님의 영광 돌려드릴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 결단하며 다짐하며 나가십시다. 말씀 붙들고 기도함으로 성령 충만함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